주말인 오늘 대체로 흐린 가운데 현재 약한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. 오늘 오전 중으로는 비가 오는 듯 안 오는 듯 산발적 빗방울만 떨어지겠고요. 오후 한때 오에서 십 밀리미터의 비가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. 오늘 비가 내리면서 가시거리가 짧으니까요. 교통안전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. 한편 남해안 지역은 오늘까지 바람이 강하게 불겠습니다. 시설물 관리 잘 하시고요. 안전사고 없도록 주의하셔야겠습니다. 우리 지역 내일은 대체로 구름만 많은 가운데 선선한 가을 날씨를 보이겠습니다. 나들이 계획 세우셔서 여유를 가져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. 자세한 지역별 기온입니다. 현재 기온 광주가 이십일 점 육 도로 어제보다 이 도가량 높고요. 낮 기온은 이십칠 도를 보이겠습니다. 전남 서부권도 오늘 낮 기온 대체로 이십칠 도를 보이면서 평년 수준의 기온 분포를 보이겠습니다. 곡성과 구례는 이십육 도, 여수도 이십육 도를 보이겠습니다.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최고 이 점 오 미터로 조금 높게 일겠습니다. 오늘 비가 지나고 나면 내일부터 당분간은 구름만 많은 가운데 한낮에는 덥고 아침 저녁으로는 선선한 가을 날씨를 보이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